0809번님의 문자입니다. 포스코스틸리온 77,100원에 비중이 5%라고 적어서 보내주셨는데요. 자, 오늘 종가 53,500원입니다. 비중은 적으시지만 매수가가 높으신 편인 것 같은데 어떤 전략 세워볼까요?
네, 아무래도 이제 포스코스틸리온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강관 이런 쪽에 좀 사업을 하고 있는데 오늘 같은 경우 이 포스코 인터내셔널이 수주 소식이 좀 나타나갔습니다.
네.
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포스코 인터내셔널에게 자동차 부품을 또 공급을 해야 되고 이런 부분을 좀 본다고 하면 수혜가 가능성은 있다고 좀 보여집니다. 근데 사실 주가들이 좀 올라갔다 이제 밀린 부분들은 포스코 홀딩스라든지 이제 이런 이제 그룹주들의 이 대형 그룹주들이 좀 밀리다 보니까 그런 부분들로 이제 하락이 좀 나타난 건 맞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포스코홀딩스라는 대표적으로 포스코홀딩스가 다시 한번 올라와 준다고 하면 안정적으로 또 상승을 나타날 거라고 좀 보여집니다. 다만 지금 이제 매수가가 77,000원이기 때문에 지금 자리에서 이제 비중이 크지 않기 때문에 더 이상 이제 밀리지만 않는다고 하면 보유하시면서 홀딩하시고 들어가셔도 충분히 좀 이제 다시 한번 또 상승하는데 또 올라탈 수 있지 않을까라고 좀 생각이 되고요. 이제 10% 정도까지는 지금 한 5% 정도 갖고 계시니까 사실 뭐 시간은 조금 걸릴 수도 있어요. 아무래도 이제 2차 전지들이 좀 빠졌고 포스코에 영향권이 있는 이런 자회사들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그런 부분들은 꼭 감안하셔서 챙겨보시면 좀 좋을 것 같고요. 뭐 그렇지만 지금 자리에서 굳이 매도를 할 필요성은 없을 것 같다라고 다시 한번 좀 말씀을 좀 드립니다. 지금 현재 뭐 이 저점 부근에 지금 위치해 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. 추가적인 하락보다는 다시 한번 반등이 나온다고 하면 이제 손실률을 조금씩 줄일 수 있는 그런 상황이니까 체크하시면서 홀딩하시면서 대응하시면 좋겠습니다.
네, 포스코스틸리온에 대한 전략 참고해보시면 좋겠고요.